한 네 번씩 붙여요.
와. 아이, 이쁘게 하라니까 가다 쏟니.
팥, 팥, 팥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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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말.
이거 먹고도 부족하냐?
다시 말이야.
우와, 부족해?
이거 쓸 거야, 쓸 거야? 이거 쓸 거야?
아, 이거 들고 가서 써서 먹어.
한 번 더. 야, 한 번 더. 주희가 한 번 더.
아, 젤리 많이 하지
주희가 한 번 더. 왜? 야, 젤리 말고. 아, 맛있는 거 많이.
비비지 말래.
미숫가루 많이 넣어라.
시럽 많이 뿌리지 마. 시럽 많이 뿌리지 마.
같이 시간 없다, 시간 없다, 빨리.
이거 섞지 말래.
빨리 해라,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다. 들고 와서 빨리 먹어라. 같이 먹어라, 같이. 남녀 상관없이 그냥 먹어.
자, 갑시다.